아직 안 봤으면 전화 한번 가고 만나갖고 좀 달래주라고 했더니 <laughs> 알았어, 알았어.
파일날 초파일날 가니까 아무도 없대.
어디?
자네 사무실 내가 갔었어. 초파일날.
어, 나 그날 시골 갔어.
어, 거기 가는 일이 있어가지고.
아니, 감사 나갔어?
어, 둘이 잘하고 있나 보려고.
자네 감당 유출돼가 거기 도망가 버렸구만. 노출, 노출됐죠. 자네가 왔다 가니까 우리 개가 난리를 쳤었구나. 그냥.
개인지도 잘 받고 있는가?
물통 빠졌고.
그거 암컷인가? 개 암컷이야 그거?
개인지도 잘 받고 있는지. 감찰 나갔더니 누가 찔러버렸어 그걸. 안 들어간가? 그냥 대충 치워줘. 대충 꽂아봐.
됐어, 됐어.
누가 감찰 나간 줄 알고 그냥 벌써 도망가 버렸구만. 김사도 머리 좋아.
자, 저 화면에 좀 들어요. 어, 오늘 뭐 간단한 계획은 내가 뭐 회장, 회장이 없으니까 내가 이야기를 하겠는데, 회장님이 안 계시니까 전임 회장님, 우리 저 장혜수 회장님이 좀 총괄을 하시고, 제일로 앞에는 저 우리가 배대장님 좀 서고, 그 다음에 저기 저 장 회장이 제일 뒤에 좀 서고, 체력이 좋은 우리 황, 황대, 황, 황성준 대장이 좀 왔다 갔다 좀 챙겨주시고,
아유, 자네는, 자네는 거기에 무슨 그 딱, 딱 그래프가, 그래프 그려져 있네.
가운데 막고 있어.
어, 왔다 갔다 좀 챙겨주시고, 우리 어승록 대장이 저
그럼 서회장이 없어갖고 기준이 없겠네, 기준이.
공무가 기준에 있어서. 어이, 평생에.
아니, 서회장이 없어갖고 기준이 없겠어.
기준은 내가 있잖아.
아니 저, 저 희수가 저 대신 그 저 회장을 정식이가 희수한테 위임을 했어.
어.
어, 그러면 저 창수하고 나하고 둘이 기준하세.
전임 회장이 해가지고 가만히 있어, 조용하게 있어. 저 총무 이야기했는데.
조용히 아, 알았네.
아, 죄송합니다.
어, 그래.
통화 중이라서.
어.
그래. 희수가 이제 이제 그 모든 정권을 받았고 일목요연하게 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하던 그대로만 하면 되지 뭐.
그리고 밤에 야간 산행 절대 그 떨어지지 말고 좀 유효해 좀 같이 가세요.
그렇게 하세요. 아, 그것은 우리가 많이 해봤으니까 전혀 걱정 안 되네.
우리가 많이 했으니까.
응.
그 정도는 뭐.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자, 이제 자기자기 모든 것을 위임을 받았고 하고.
자, 일단은 뭐 우리가 어찌 됐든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 야간 산행이니까 우리가 안전해야 되고, 아마 저 불암산까지 이제 그 일정이 지금 산을 다섯 개를 넘어야 되니까 우리가 체력 안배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선두하고 후미하고 좀 이렇게 그 간격도 좀 더 좁혀가지고 우리가 좀 그 이, 어, 이 안전하게 좀 바위나 이런 게 그 발을 지금 야간에 돌뿌리 하나 잘못 부리면은 우리 전체에 또 이렇게 그, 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 앞에 그 잘 그 안전은 안전하게 우리가 산행하는 그렇게 어, 그 마음을 먹고 어, 또 이, 또 이게 그 북한산이 보면은 상당히 그 험한 그 돌풀이나 이런 것이 좀 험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마음을 다짐해서, 어, 발자국 같이 맞춰서 한 마음으로 그래서 안전하게 그 우리 이번 불수사 도북 산행에, 어, 끝까지 종주할 수 있도록 어, 마음을 같이, 어, 한 마음이 되십시다.
많이 떼지 말고 좀 해. 음. 음.
자, 화이팅 한번 하시죠.
파이팅 한번 자,
어. 손 올려 빨리. 자.
조폭이야 조폭.
자, 우리 불수사도북 화이팅 한번, 뭐, 불수사도북 화이팅으로 같이 그 합시다. 자, 불수사도북 화이팅!
화이팅!
이 지금 우리 그 삼이오 산오름 친구들 중에서 이 불수사 도북에 참석을 못한 친구들한테 굉장히 미안한 생각이 들고, 이 와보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지금 보니까 친구들이 엄청 기분 좋고 활기도 넘치고 우리 불수사도북 여기 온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완주하도록 기원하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Thank you. 오케이.
응.
엄청나게 그냥.
다 자네한테 배운 거네 그것이.
해도 된가?
어, 어.
어. 오늘이 그 <clears throat> 유월의 첫날입니다. 우리 이 유월이 시작하는 첫날에 이 삼이오 우리 산오름에서 이 불사 도복에 도전한 우리 또 이 산오름 친구들 진짜 존경스럽고, 응? 반갑습니다. 이 불, 어, 불암산 우리 종점까지 무사히 이, 이 기분으로 맞출 수 있도록 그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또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다음에 쉬는 데 가서.
야, 경이네.
멋있다, 야경.
멋있다, 여기.
어, 요거 물개, 물개 바위가 보인다, 이게.
어, 야경 멋있다.
야.
아,
아, 저거 물개바위야?
여기, 여기.
어, 딱 있네.
여기. 이쪽에서 봐야 되네.
아따.
와, 물개네, 진짜 딱, 예.
야경이 참 멋있다.
우리 장만이 결혼 축하하네. 한마디였어.
삼이오에
야, 산오름 대단하네. 결혼기념이라고 얘기도 안 했는데 벌써 알고 삼이오를 그만두려고 그랬는데 계속 다녀야 되겠구만. 응? 정말 저 대단한 산오름이야.
저기 불 끄고 이야기해.
여보 미안해요. 결혼기념일날 같이 있지도 못하고.
자, 남들은 통닭에
근데 이제 당신보다 친구들이 더 좋아졌어. 당신 따로 놀아 이제.
상만이 남들은 저
Thank you.
사랑하는가?
마시고 있을 시간 아니야.
가족인데 뭐.
어.
사랑해야지.
예.
오케이.
많이 사랑해서. 예.
그래 그래.
어, 상마, 김상호 파이팅!
화이팅. 근데 친구들이 더 좋아.
자, 올라가고 이제. 어, 자, 그만 쉬고 이제 가.
아유, 불수.
잠깐만.
아유, 불수사도북 삼이오 산오름 전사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습니다. 또 이런 그 장정에 저를 끼워준다는 자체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최대한 삼 구간까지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여러분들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같이 힘냅시다. 삼이오 보고 파요!
오!
감사합니다.
자, 자네가 지금 앞으로 이 쉰여섯 살 되면서 앞으로 내다보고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 건가?
아, 저는 그 엊그저께 사백 회 산악회 등정을 같이 했는데 앞으로 사백 회가 팔백 회가 되고 천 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 형님들하고 같이 삼이오를 열심히 쫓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감사합니다. 삼이오 화이팅!
화이팅!
봐주시오,
어, <laughs> 알았네.
한번 봐주시오. 형님들!
어이.
신분증 가져온, 가져온 사람 있는가? 신분증? 어? 신분증? 어. 한 사람만 좀
꽂아봐.
창섭이 자네
뭘 꽂는다고?
뭘 끊어?
아니, 신분증 저기서 아니 뭐 개도 하는데 한 사람만 이렇게 신분증 이제 신분증 이렇게. 아, 원래 이게 야간 산행 못하게 야간 산행 못하게 했는데.
음. 우리 몰랐잖아. 알고는 알고 알았으면 안 왔지.
아, 우리 몰라갖고 이거 진짜. 아, 뭔가 합리가 풀어야지. 자꾸 이거 꼬이면 한없이 꼬인다. 이게 좋게 좋게 해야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용이 화이팅.
역시.
용이 화이팅.
재용이 화이팅.
랄랄라요.
소리를 한 사람 지른 사람도 있고 뒤에서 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그게 정상이요.
쌈도 붙이고
싹 이렇게 해보면 안 되고 싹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쌈도 붙이고 말리고 막 그래야지.
뒤에 안 나온다 저거.
안 나와. 깜깜해서 안 나오네.
아, 그래도 이제 저 군상도 있고 보이고 그러네 지금. 그래도 좀 갔어.
좋구만.
가보세요.
어, 좋네. 이게 저 사람들 또 권한을 인정해줬나마 우리가 저 사람들이 또 굉장히 사기를 해야지.
아니 그 조금 바쁘다는 핑계로 한 육 개월, 칠 개월 친구들하고 산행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보니 이렇게 좋은 거를 또 새삼 느끼고 친구들의 소중함, 또 그 산행의 깊은 맛을 또 느낍니다. 어, 앞으로 우리가 더욱더 건강하고 열심히 어, 오늘같이 큰 그 장정을 앞으로도 더 크게 기획을 하고 어, 멋지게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네 인생도 오늘 오늘 완주한 것 같이 나머지 인생을 멋지게 예.
예, 저도 아닙니다. 열심히 열심히 멋지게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에이, 파이팅! 김정은 파이팅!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케이.
기분 좋게 올라왔는데.
음, 음, 그건 난 녹화가 안 됐어요.
<laughs> 좌우지간 어, 숨차구만.
음. 음.
액땜 했어.
음.
어.
자, 이제 저 쉰여섯 살에서 언제 이런 걸 우리가 또 할지 모르겠는데 자네 인생을 뒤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어떻게 살 건가 또 삼이오를 위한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예. 아, 우리 저 순융고 삼이오 동창회 산오름 동창회에서 어, 이게 좋은 산행을 하는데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우리 어? 박수. <laughs> 박수는 무슨 박수? 어.
카메라 의식하네.
카메라 의식도 하고.
음.
카메라 지금 왜 의식하네.
음.
음.
자, 그래서 중간에 낙오지 않도록 열심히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에이.
화이팅!
자, 우리 창섭이 나머지 인생도 파이팅!
예.
파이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올라가. 먼저.
응, 올라가게. 내가 후, 내가 후미 갈게. 어, 김 박사.
예.
화이팅!
화이팅!
자기장 화이팅! 에이, 올라가서.
예.
어이구.
인터뷰 한번 그냥 흘란가?
아니야, 아니야. 나 나중에 할게. 나중에. 오케이. 올라가세요.
올라가.
어.
쉬는 것은 좀 대나무 와서 쉬세요.
여기 온 사람들 숨 한 모금 좀 하고 이 분 쉬다가 여기서 가.
그래.
그래. 올라온 사람들 조금 쉬어야 돼.
음.
지금 하고 이 분 쉬다가 바로 대동문까지 가버려.
장초.
아, 예.
대동문까지 가자고?
어, 여기 이 분 쉬다가 그 대나무니까 바로 앞인데 뭐.
자.
아, 대나무.
응.
네, 안녕하십니까. 삼이오 산오름 구 년째 우리 나이 오십육에
대나무, 대성문, 대동문 그럴 거야. 어, 대남문, 대성문, 고국문, 대동문 그렇구나.
감히 남들은 상상도 못했던 불수사도북 오개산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벌써 테이프는 이미 끊겼고, 우리가 앞으로 이제 여기 청수 동암문인데 앞으로 갈 길은 많습니다만은 다들 힘을 합쳐서 열두 명 모든 대원이 내일 불암산에서 상계역까지 해서 완주할 때까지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아마 완주를 해주셨으면 제일로 고맙습니다.
아까 양군이가 정답을 이야기해본다. 어? 어? 우리가 저쪽에서부터 탔으면 안 걸렸던데 이쪽으로 타고 걸렸대. 아, 양군이 똑똑해.
아마 이 우리 산행이 앞으로 우리 일생에 아마 때까지 아마 큰 추억의 한 페이지를 아마 남기지 않은가 싶습니다. 하여튼 다들 건강에 몸 다치지 않게 하여튼 완주 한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어이구, 장총 고맙습니다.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몇 시나 됐는가?
뿅 열두 시.
열두 시.
아, 시간 안 봤어?
응?
오케이.
아, 좋은 시간 가지고 갖게 해줘서 정말 고맙고 친구들 덕분에 이런 좋은 추억을 갖고 가네. 고맙네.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제 시작.